사, 사모님 뭐라고요?
네?
침 맞고 어떻다고?
아, 제가 눈이 더 아파요.
침 맞고 나서 어떻든 녹내장이나 눈이 부셔서 오셨는데 침 맞고 간, 간, 간 날이나 그 다음 날은 더 아프다 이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왜 더 아플까요? 응?
그래서, 글쎄요.
음, 그, 그걸 알아야죠. 이게 내가 서울 가는 버스를 탔는데 삼십 분 지나면은 도착해요? 수원에서 오셨는데, 예, 버스표 타고 바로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수원에 도착해요? 아니죠. 최소한 얼마는 가야지 수원에 왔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두, 두 시간.
네, 두 시간은 좀 그렇고 한 시간 반쯤은 와서 아, 이제 수원쯤 도착할 때쯤 됐나 이렇게 돼야 된다고.
지금 이가, 이가 소화가 잘 안 돼요. 잘, 잘 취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데 하, 하나도 해결하지 못했는데 두, 두 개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 마음이 급하다. 그러니까 지금 눈이 불편해서 왔는데 침을 맞고 났으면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장님? 이렇게 묻지만은 그게 아닌 거예요. 좋아되는, 좋아지는 과정에서는 더 아프다. 왜? 우리 몸은 실제적으로 어긋난 균형, 제이 오작동 상태로 균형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불편함을, 불편함에 익숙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면은 눈을 치료하거나 침을 놓는다는 것은 또 다른 아픔을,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낯섦을 유발시키는 거지. 익숙함에 있는 것이 제이 오작동이라고 한다면은 낯섦, 또 새로운 통증을 유발시키는 게 제삼 오작동이 이게 치료이기 때문에 치료되는 과정에서는 더 아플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눈이 불편한 상태로 익숙해 있다가 침을 맞고 치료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그게 더, 더, 예, 그러니까 그것을 몸에서 제대로 찾아가는 또는 치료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호전 반응이 뭐라고요?
눈이 따갑고, 예, 따갑고 더, 더, 더.
여러분들 생각하는 치료의 부작용인 거지. 약을 먹든 침을 맞든 상태가 가벼우면은요, 안 아파요. 낫, 낫지만은 상태가 중하다면은 뭐예요? 더 아프다는 거를 이해하셔야 돼. 예, 정상을 찾아가는 과정에서는 어떻게 돼요? 지그재그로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 수 있다. 똑바른 직선이 치료가 아니에요. 좌우로 흔들리는 과정이 통해서 어떻게 돼요? 목적지를 찾아가는 거다. 그 흔들림을 두려워하시면 안 된다. 끄고. 끝.